네, 라이팅메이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진짜 2026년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1월 1일은 조금 <laughs> 설날 지나야지 진짜 새해구나 그랬는데 정말 이제 새해가 됐네요. 그리고 이제 새해 계획 세우셨나요? 아직 못 세우셨다면 얼른 얼른 세우세요. 네, 2월 가기 전까지 세워보시는 게 좋고요. 저도 올해 계획을 꽤 야심차게 세웠어요. 그래서 한 20개 정도 <laughs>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올해 나는 이걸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해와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면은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써놓으면 뭐라도 하더라고요. 꼭 100% 달성이 안 되더라도 여건이라도 마련해 놓고 요런 경험이 많아서 가급적 쓰시는 게 좋죠. 그리고 제가 오늘은 그 책이 배송이 돼가지고 몇 가지 좀 안내해 드리려고 드디어 요 책이 나왔습니다. 심리트렌드 2026. 제가 책에 사실 사진 얼굴 넣는 거 별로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든 기존의 모든 책에 제 얼굴 들어간 게 하나도 없어요. 일부러 안 넣은 거예요. 조금 그럴까? 민망하기도 한데 또 다른 의미로 사진을 <laughs> 박아놓으면 이거 언제 만들었는지 바로바로 알고 약간 시대상이 반영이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 20년, 30년 뒤에 보면은 너무 젊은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데, 여기는 일부러 넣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 심리 트렌드라는 책을 매년 한 권씩 낼 거거든요. 지금 2026부터 시작해서 이제 올해 말 내년 초에는 심리 트렌드 2027을 낼 거고요. 그래서 매년 낼 거라서 그래 뭐 얼굴 들어가도 상관없겠구나. 또 너무 얼굴 없는 책만 하도 좀 그러니까 하나 하자 해서 여기에 <laughs> 넣은 거예요. 딱히 제가 프로필 사진 따로 찍은 게 없어서 제가 이제 방송했던 장면 지금 캡처해서 넣은 건데, 2000 심리 트렌드 2027부터는 그냥 프로필 사진 하나 찍어서 넣을까? 좀 그런 생각도 해요. 그냥 또. <laughs> 네, 아무튼. 근데 요 심리 트렌드 2027에서는 올해 어떤 심리들이 좀 유행할까 나름 예측을 해봤고요. 그거를 33개 아이템으로 뽑아서 제가 여기다 넣었거든요. 개인적인 영역, 관계적인 영역, 사회적인 영역 해가지고 이런 게 좀 올해 뜨지 않을까? 요런 거. 예를 들면 정서적 well-aging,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잘 나이 드는 거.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까?
자기 자비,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좀 너그럽게 너무 사회적으로 압박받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나에게 좀 자비를 베푸는 요런 심리가 유행하지 않을까, 막 이런 것들. 그 다음에 1.5가구, 우리 그러니까 1가구, 2가구가 아니라 그러니까 1명, 2명 이렇게 1인 가구 이게 아니라 1.5가구 이게 유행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전망들도 해봤고요. 그다음 느슨한 연대, 그러니까 타이트한 연대, 그러니까 아주 밀접한 친한 관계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멀리 있는 단순 지인도 아니고 약간 느슨한 연대, 이런 게 또 유행하지 않을까, 이제 이런 <laughs> 전망들이요. 그냥 제목만 몇 개 불러드릴게요. 제목만. 마이크로 성취, 그러니까 성취를 아주 마이크로하게 성취하는 거, 이런 것도 있고, 근본이즘, 그러니까 근본을 찾아 나서는 거, 디지털 안식, 그 다음에 아까 정서적 웰이징 말씀드렸고요. 감정의 표준화를 거부, 그러니까 다 똑같이 생각하는 걸 좀 부담스러워한다, 이런 것들. 그리고 또 AI 공감 파트너, 심리적인 안정감, 그 다음에 정서적 통역 기술, 이런 것들, 진정성 경쟁, 이런 거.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는 필코노미 같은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공간 심리학이라든지 디지털 윤리 감수성, 이런 것들. <laughs> 말로 들으면 조금 어려운데, 이런 것들이 조금 사회적으로 각광받는구나 혹은 관심을 받는구나 하는 부분을 제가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해설을 해서 만든 책이 심리트렌드 2026이에요. 내용은 조금 어려운데 하나하나 보시면, 아, 뉴스에서 이런 단어 요즘 잘 나오는구나, 이제 그런 단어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매년 꾸준히 할 거고요. 제가 점쟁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33개 중에 몇 개를 맞췄다 막, 예, 그러려고 쓴 건 아니에요. 그러려고 쓴 건 아니고, 지금까지를 돌아보니까 이 방향으로 가는 거지 않을까요? 해서 그 방향을 조금 설명해 놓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면 <laughs> 보시고, 그 다음 책 온 건 요거예요. 교사를 위한 성매매 예방 지침서. 명확하죠, 이제. <laughs> 선생님들을 위해서 학교에서 성매매 예방교육 같은 걸 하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건지 확실하게 제가 지침서를 써서 이렇게 책으로 냈습니다. 보통 관공서라든지 교육기관, 교육청이라든지 교육부 같은 데서, 여가부나 이런 데서, 이름 바뀌었죠? 저기서 배포된 자료들을 보면은, 자, 이런 교육을 몇 시간 하고요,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개괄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걸 보고 막상 이제 교사 입장에서 혹은 그 교육을 하는 강사 입장에서 그래서 뭘 가르쳐야 되는데 이러면 그 참 난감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그냥 이거 그대로 하세요 라고 해서 제가 구체적인 내용을 담아 놨어요. 근데 이제 기존의 성매매 관련된 교육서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중점을 둔 건 한마디로 성매매는 단순히 어떤 뭐 성적인 호기심이라든지 성적인 일탈 그런 것도 있는데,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성매매가 어떤 범죄 조직들의 수익 사업 중에 하나다라는 그 측면에서 지금 성매매를 바라보는 책이 이거예요. 대표적인 사건이 뭐죠? 캄보디아 사건 기억나시죠? 뉴스에 계속 오르내리던 그것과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매매가 단순히 성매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그 불법 마약 유통이라든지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이라든지 다 그런 조직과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것과 지금 성매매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고, 우리 흔히 성매매, 성을 파는 사람들을 피해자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왜 피해자인지도 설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매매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뭐 편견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가 지적해 놨고요. 어떻게 그러면 가르쳐야 되는지 초, 중, 고등학교별로 교육 타임테이블까지 이렇게 딱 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혹은 강사분들께서 그냥 이거 보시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laughs> 크게 무리가 없고, 뭐 논란이 될 내용이라든지 어떤 특정 단체의 주장 같은 건 제가 가급적 제한하고, 그냥 보통 대한민국 국민이 평범한 사람이 봤을 때 아, 이건 문제구나, 이렇게 계산해야겠구나, 그런 입장에서 봤어요. 그래서 너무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은 그런 관점에서 쓴 책이라 뭐 어떤 분이 보셔도 크게 거슬리는 내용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우리 아이들 키워야 되는지 그런 내용까지 담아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책은 작년 11월인가부터 제가 쓴다 쓴다 그랬는데 이제 그 1월 말쯤 완성이 돼가지고 엊그제 설 전날인가 배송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거고, 마지막 수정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이건 이제 올해 진짜 교육기관 강의하려고 준비한 책이기도 하고, 또 강사 선생님들, 다른 관련 선생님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든 책입니다.
또 올해도 많이 했죠. 그리고 이거는 AI로 지금 자서전 쓰는 거, 요건 전에 소개드렸고, 요게 또 한번 소개드렸고, 또 새로 온 거 요거까지. 그래서 AI로 자서전 쓰면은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옵니다. 실제 책으로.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죠. 이렇게 몇 권 이제 만들어 보니까 실제 그 사람이 쓰는 자서전하고 AI가 쓰는 자서전하고, 아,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쪽으로 AI한테 글을 쓰라고 요구해야겠구나, 이런 게 좀 이제 감이 잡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3월부터 그 광주 중앙도서관 강의를 할 텐데, 그때 이제 그런 거 반영해서 제가 교육하려고 교육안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서전 같은 거 할 때 일부러 사진을 많이 넣으니까 오히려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어렸을 때 이런 사진이라든지 옛날 사진 그냥 간단히 몇 개만 넣고 이제 텍스트로 구성하는 게 훨씬 보기가 좋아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번 강의도 준비해 볼까 합니다. 이건 전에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 AI 자서전 강의하는 제가 교재로 쓴 거고, 요건 이제 일부러 큰 글자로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책이 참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책 같은 거 보면은 전문적인 느낌을 주려고 하면은 일부러 폰트를 작게 씁니다. 그래서 어떤 막 그 베스트셀러 중에서도 조금 어려운 내용이 이 책이 좀 어렵고 고급스러워 보여야 돼 라고 생각하는 뭐 작가나 출판사에서는 그 책의 폰트를 일부러 줄여요. 우리 보통 10포인트, 11포인트를 쓰는데 이제 그런 책들을 일부러 9포인트 아니면 약간 티 안 나게 9.8포인트 이렇게 쓰거든요. 폰트 크기를. 그럼 이제 글자가 작아지면서 사람이 읽을 때 야, 뭔가 지적인 글이구나, 고급스러운 글이구나 이렇게 느껴져요. 근데 반면에 이제 폰트를 키우면 약간 그 여백이 많아져서 그런지 폰트를 키우면 약간 책의 내용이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쉽게 읽히기도 하고, 그 이제 눈이 좀 안 좋으신 분들도 쉽게 읽을 수 있죠. 근데 책이 좀 가벼워 보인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제가 이거는 이제 교재로 시니어분들 혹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봐야 된 책이니까 일부러 이렇게 좀 큰 포인트를 썼습니다. 확실히 폰트를 키우니까 읽기는 편해요. 시원시원하게 읽기는 편한데 책이 약간 좀 가벼운 <laughs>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걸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이라면 <laughs> 단점일 수도 있고. 아무튼 제가 지금 배송된 책 있어가지고 지금 안내 드리고요. 제가 또 오늘부터 원고를 또 하나 쓰고 있어요. 제가 <laughs> <laughs> 벌리는 일이 많죠. 제가 오늘 쓰고 있는 책의 원고, 책 제목은 일단 가제이긴 한데 설탕의 심리학입니다. <laughs> 설탕의 심리학. 그래서 설탕이, 뭐 설탕 아시죠? 그러니까 제가 설탕의 역사 이런 책을 예전에 읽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게 읽었는데 거기에 착안해서 단순히 설탕의 역사 말고 거기에 담겨있는 심리 같은 거를 조금 더 첨부하면 더 재밌겠다 해서 설탕의 심리학 뭐 이런 제목으로 지금 원고를 쓰고 있어요. 이제 시작했고 한 20% 썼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 책도 원고되고 책 나오면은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책 소개 이렇게 하고 여러분 새해 계획 세워보세요. 거창한 거 아니어도 좋습니다. 뭐 건강 챙기실 분들은 건강 조금 더 건강해지면 좋겠다. 혹은 뭐 어떤 체중 관리 하시는 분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냥 달력에라도 한쪽 구석에 적어보세요. 그게 계획이 되고 플랜이 되고 이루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오늘, 내일 혹은 이번 주 안에라도 어쨌든 2월 안에 2026년 새해 계획 세우시고 또 그대로 그 계획들이 여러분이 다 계획들을 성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